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돼지파워 TV 돼지파워고요. 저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음 바로 싸닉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예, 등급표 등급표 보고 오시죠. 일단 첫번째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어, 빨리 빨리 시작을 해. 굉장한 모습이죠. 막 소닉보다 좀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오, 갑니다. 소닉이랑 약간 비슷하죠, 기술이. 오, 지금 소닉처럼 굴러다닙니다. 지금 뭐 뭐죠 저거? 아, 뭐야, 쿵푸맨한테. 어, 깜짝이야. 어우, 시끄러. 어, 깜, 깜짝 놀랐어. 갑자기 빵빵 이래가지고. 오, 쿵푸맨한테 데미지 넣었는데, 와, 쿵푸맨한테 맞, 맞네요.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제가 지금 그 전 영상에 그 뭐야, 그 뭐였지? 그 뭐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오, 일단 케이오 냈습니다. 오우씨, 화면이 화면이 이상하게 뒤집히네요. 아무튼 그 뭐야, 그런 거 있는데 뭐지? 전 영상에 사탕 베지터 맞아요. 사탕 베지터랑 사탕 베지터랑 누구지? 사탕 베지터랑 랜스였죠. 그 둘이 너무 약해가지고, 아 진짜 쿵푸맨한테 맞, 맞는 거조차가, 아니 맞는 거 맞았을 때 징조였어. 그게 쿵푸맨한테 맞는 거 자체가 약한 거야. 자, 일단 케이오 냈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죠? 다음 상대 봅시다. 자, 요번 상대는 예, 도날드입니다. 빨리 좀 넘어가. 오, 연타 공격 처음부터 받고요. 아, 실패. 무차별적으로 막는데요? 아, 도날드한테 그냥 막고 있습니다. 막기만 하고 있어요. 아니, 너무 센데요? 아, 도날드가 지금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 싸닉 케이오. 아니, 도날드가 오히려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자, 갑니다. 오, 싸닉 먼저 공격이지만 바로 바로 반격당하는. 오, 공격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연속 공격의 시작이 됐습니다.
계속 저리가 저리가 하는데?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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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도날드가 계속 하고 있는데, 와, 지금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있죠? 뭐 하는 게 없어. 아, 이건 압도적이다. 아, 한번 팔레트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한번 팔레트를 십이 피로 바꿔봤는데 별 외형에 큰 차이점이 없네요. 아예 안 바뀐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문제점이 똑같아요. 이러면 제가 봤을 때 똑같거든요? 일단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져, 졌는데 이거? 자, 폭탄, 폭탄 조심해야 돼요. 아, 둘 다 맞았고. 저 데미지 입은 거는 도날드 지폭탄 지가 맞은 거죠? 또 제가 지폭탄에 맞았습니다. 이제 기회예요. 기회를 그냥 냅다 져버렸네요. 아이고, 싸닉 망했습니다. 아이고. 자, 한번 소닉이랑 싸닉이랑 듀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가 비슷하네요. 자, 일단 갑니다. 아, 바로 처박혀버리고. 오, 지금 듀오 하니까 어, 할만, 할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진짜. 강해서 막힐 줄은 진짜 몰랐어, 진짜. 아, 폭탄 당해버리고. 자, 결국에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오! 다음 라운드. 계속 빰빰 이러는데? 저 결국에는 케이오 당했습니다. 일단 흉 하위는 소닉 담당이니까 바로 흉 중위로 넘어갈게요. 그냥 바로 흉 중위로 넘어왔습니다. 아, 지금 싸닉 맞았고 처음에. 네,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둘이서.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싸우고 있어요.
아니, 이거 둘이, 아우, 뭐하죠, 소닉? 아, 너무 도움이 안 되죠? 어, 던져버리고 그냥. 어, 싸닉 죽었습니다. 갑자기 일 대일이 되는데, 아니, 이거 이 대일을 상대한다, 또 쿵푸맨이? 아이고, 이거 지겠는데, 소닉. 소닉 이겨야 돼요. 아, 뭐하죠? 아, 소닉, 아, 결국에 소닉 케이오 당했습니다. 아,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제가 그 소닉이랑 싸닉이랑 예, 듀오로도 해보겠는데 너무 약하네요. <laughs> 삼연타 맞았어, 약한 거. 자, 아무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직도 돼지파워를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런 재밌는 돼지파워를 구독을 안 하다니. 아, 우리는 이제 구독을 하고요. 제 추천 동영상을 타봅시다.